안녕하세요. 모두주택 황실장입니다. 오늘은 원종역 개통 예정지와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한 원종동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현장은 역도 가까운데 초등학교는 도보 5분이면 갈 수가 있고 또 시장도 인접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세대 포룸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해당 세대는 가변형 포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두 개를 터서 그 방 하나를 크게 쓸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구조는 내부 들어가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모든 공간이 큼직큼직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한 개동 14층 건물 총 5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먼저 주차장부터 설명을 드리면 1층에 필로티 자주식 주차 공간도 있고 좀만 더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리프트 주차장도 있습니다. 이게 차량 엘리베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기계에 차를 넣으면 지하 1층이나 지하 2층에 들어가셔서 주차를 하실 수 있는 주차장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올라가서 내부 설명 드릴게요. 전실 공간은 이렇게 세로로 정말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옆쪽으로 유모차라든지 자전거도 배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신발장은 총 3칸, 중간에 전신 거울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벽면은 이렇게 템바보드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시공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바로 좌측으로 작은 방이 있는데요. 보시면은 정말 작지 않은 방이죠. 여기가 가변형 구조로 되어 있는 집인데 여기 창도 두 쪽으로 되어 있고 이쪽으로 보면 문도 두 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를 막고 방 두 개로 쓰셔도 되고 이렇게 넓게 넓게 쓰셔도 되는 방이에요. 그래서 짐이 많은 자녀분이 있으시다거나 이렇게 악기하는 자녀가 있다 그래도 짐을 충분히 놓고 이 공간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가로 길이만도 5m가 넘고요. 세로는 3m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막고 사용하시거나 이렇게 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여기 방이 사이즈가 5m가 넘었잖아요.
이렇게 5m가 넘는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창이 두 쪽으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환기도 정말 잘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불 빨래를 여기서 건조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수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콘센트 안쪽으로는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다용도실이 주방 옆에 하나가 더 있어요. 만약에 저라면은 주방 옆에 다용도실을 세탁기 건조기를 놓을 것 같고, 여기는 이렇게 수납장을 쭉 설치를 해서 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가변형으로 나온 집이니까 이런 걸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만족을 하실 것 같고, 바로 맞은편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정말 넓어요. 욕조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반신욕하기 좋게끔 되어 있고, 레인 샤워기, 미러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모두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베이지 톤 타일로 사용을 했고요. 공간이 되게 넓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도식 구간에 좀만 더 들어오면 주방 옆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어요. 여닫이도라서 약간 아쉽긴 하네요. 슬라이딩 도어면 조금 더 활용도가 높았을 것 같은데요. 저는 여기에 세탁기랑 건조기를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빨랫감을 꺼내서 거실에서 바로 갤 수 있게끔 이렇게 다용도실이 나와 있습니다. 아니면 주방 옆이니까 여기도 수납장을 설치하셔서 주방 살림을 좀 더 보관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도 가로 세로 다 4m가 좀 넘거든요. 그래서 넓은 거실이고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세대는 북서향에 배치가 되어 있어요. 남서향에 배치된 세대는 이렇게 구조는 같은데 바닥만 다크한 톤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라인 조명과 실링팬 시공되어 있고 우물형 천장으로 이렇게 조명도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4m가 넘었다 보니까 6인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에 소파를 놓는 게 안정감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는 TV를 놓으시면 되고 화이트 색상 실크 벽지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명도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맞은편으로 주방 공간을 보면요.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이 다 큼직큼직 넓게 <laughs> 나와 있는 집이에요. 그리고 식탁 자리에서는 한 6인 식사가 가능한 공간 될 것 같아요. 홈이 쭉 다 파져 있고, 그리고 조명도 깔끔한 걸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식탁에서 바로 끓여 드신 음식 하실 수 있게 인덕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도 하면서 이렇게 콘센트도 쓸 수 있게끔 멀티탭 시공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와 보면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식탁자리 밑으로는 오븐을 큰 걸 넣어놔도 될 만한 공간 나오고, 밥솥자리, 상부 가스 쿡탑, 후드도 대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넓으니까 조리하시기에는 충분한 공간이 되겠고요. 상하부장 모두 그레이톤으로 모던한 느낌의 주방 공간이에요. 상판도 이렇게 다크한 톤의 상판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방 두 개가 이렇게 양쪽으로 있는데요. 먼저는 좌측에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공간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이렇게 양창이 나 있으니까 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다만 다른 공간에 비해서 안방은 그렇게 넓진 않다는 느낌이 들어요. 가로 세로 3m가 좀 넘고요. 양창이 이렇게 나 있으니까 가구 배치가 조금 <laughs> 까다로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안쪽으로 붙박이장을 창을 가리겠지만 설치를 하고, 그리고 이쪽으로 침대를 놓으면 딱 맞는 구조예요. 그래서 가족수가 많지 않다 그러면 한쪽 방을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창을 막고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셔야 된다는 점, 그 점은 약간 단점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다른 현장 부부 욕실보다 좀 넓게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핑크 톤의 타일이 너무 예뻐 보이고요. 그레이 톤의 타일과 이렇게 조화롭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치형 거울도 예쁘고 이렇게 샤워기도 화이트 색상으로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세면대 수전도 화이트 색상으로 예쁘네요. 그리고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과 수납장 모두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넓게 되어 있으니까 샤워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바로 맞은편으로는 두 번째 작은 방 아니면 세 번째 작은 방이 될 수도 있고요. 이 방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가로 길이가 3m가 넘어요. 그래서 성인 자녀분이 쓰시더라도 넓게 이 공간을 쓰실 수가 있는 공간 되겠습니다. 침대랑 책상, 그리고 한 세네 칸의 옷장 정도 배치가 가능하겠네요. 오늘 원종역 개통 예정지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소개해드렸습니다. 모든 공간이 넓어서 좀 넓게 쓰셔야 하는 세대에 추천을 드리고 싶은 집이에요. 더 궁금하신 내용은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